안녕하세요. 오늘은 짐볼을 활용한 전신 스트레칭과 약간의 근력운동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짐볼을 매트 끝에다 둘 거예요. 짐볼 바라보고 앉은 상태에서 왼쪽 다리 앞바다리 했어요. 오른쪽 다리를 짐볼 정점에다 올려놓고 양손을 몸 뒤쪽에다 대서 척추를 쭉 한번 펴볼게요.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기면서 flexion. 후 내쉬면서 지그시 짐볼을 꾹 누르면서 발끝 계속 당겨주실 거예요. 열호흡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구부렸다가 짐볼 가지고 올 거예요. 후 내쉬면서 다시 짐볼 원위치. 10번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가지고 와서 반대쪽 왼쪽 다리 정점 위에 올려놓고 반대쪽 다리는 피셔도 되고요. 앞바다리 할게요. 자, 척추 한번 쭉 늘린 상태에서 발끝 당겨서 flexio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마시고 하나, 둘, 짐볼 보냈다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잘해주셨어요. 자, 이제 양쪽 다리 짐볼 위에 올려볼게요. 발끝 쭉 당기면서 flexion, 뒤꿈치는 앞쪽으로 밀어낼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다리 모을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렇게 가지고 와서 무릎을 이렇게 양쪽으로 오픈할 거예요. 그리고 양 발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해서 닿게 할게요. 자, 후 내쉬면서 이제 무릎 아래쪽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짐볼을 최대한 내 몸쪽으로 가지고 오실 거예요. 나비 자세 스트레칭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이제 양쪽 발을요, 매트 쪽으로 떨궈서 어깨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발끝을 내 몸쪽으로 계속 당기고 계실 거예요. 자, 양손을 짐볼 위에 얹어놓고 마시고 척추 필게요. 위쪽으로 후 내쉬면서 정수리부터 말면서 앞쪽으로 내려가실 거예요. 굴곡. 어깨 힘 푼 상태에서 여기 골반을 수직으로 세워주셔야 돼요. 천천히 올라왔다가 둘. 자, 명치를 등 뒤쪽으로 계속 밀어 넣으면서 복부 컬은 계속 유지할 거예요. 셋. 자, 골반 수직으로 세우면서 발끝 계속 당기고 이때 요추부터 아래 허리부터 천천히 세워주면서 올라올 거예요. 탑처럼. 마지막 넷. 자, 척추 마디마디 세우면서 올라왔어요. 자, 이번에 조금 더 난이도 up해서 오른쪽 팔을 옆으로 펼쳐볼 거예요. 자, 후 내쉬면서 척추 트위스트. 자, 이때 여기 엄지손가락 아래쪽으로 떨구면서 이때 손바닥이 아니라 손날을 짐볼 위에 대면서 아까와 동일하게 쭉 앞으로 밀고 나가실 거예요. 동일하게 천천히 세우면서 올라왔다가 둘. 이때 왼쪽 손을 앞으로 누가 쭉 뽑고 오른쪽 손은 누가 아래에서 뽑는다는 느낌으로 팔 길어지는 느낌 가지실 거예요. 셋. 자, 복부 등 뒤로 계속 밀어 넣어요. 마시고 자, 마지막 넷. 후. 천천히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반대쪽 갈게요. 왼손 옆으로 펼치고 후. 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쪽 엄지손가락 아래로 떨구면서 오른쪽 손날 짐볼 위에 대면서 후 짐볼 앞으로 쭉 밀고 나갈 거예요. 마시고 둘. 팔 길어지는 느낌. 셋. 발끝을 계속 지그시 당길 거예요. 자, 마지막 복부 수축하면서 넷.
자, 잘하셨어요. 자, 이제 앞에 바라보고 머메이드 들어갈 거예요. 자, 왼쪽 다리는 앞바다리, 오른쪽 다리는 뒤로 뺐어요. 무릎 선상 맞춰준 상태에서 왼손 짐볼 정점 위에 올려놓고 오른손 옆으로 쭉 뻗은 상태에서 마시면서 천정, 후 내쉬면서 옆으로 측굴해서 내려가실 거예요. 자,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꾹 누르면서 엉덩뼈 열호흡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척추 마디마디 세워서 원위치. 반대쪽 갈게요. 이번에 오른쪽 다리가 앞바다리, 왼쪽 다리를 뒤로 접어서 놓을 거예요. 자, 오른손 짐볼 정점 위에 올려놓고 이때 손의 위치는 내 어깨 바로 옆이어도 괜찮은데요. 앞으로 살짝 가지고 오실 거예요. 자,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옆으로 쭉 밀고 나갈 거예요. 짐볼을. 이때 오른쪽 날개뼈 올라가지 않게 어깨 끌어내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중립으로 돌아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복부 한번 살짝 갈게요. 자, 짐볼 이렇게 다리 사이에다가 넣은 상태에서 천천히 뒤로 누워주실 거예요. 두 다리 90도로 tabletop 만들었어요. 자, 마시고 후 내쉬면서 이렇게 각도 변화 없이 허벅지와 종아리 각도 변화 없이 발끝을 바닥 쪽에다가 터치할 거예요. 둘, 이때 짐볼을 살짝 조일 거예요. 내전근 쓸게요. 셋, 마시고 넷, 다섯, 복부도 눌러요. 터치, 흉곽 닫고 일곱, 여덟, 아홉. 자, 짐볼도 조이면서 마지막 열, 돌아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짐볼을 살짝 조금만 더 높이 올릴 거예요. 종아리 발목 쪽으로요. 머리 뒤에 깍지 낀 상태에서 다리 하늘로 필 거예요. 쭉 발끝 천정. 자, 후 내쉬면서 다리 down and up 하면서 양손으로 짐볼을 받아요. 다리 down and up 하면서 다시 다리 사이로 짐볼 보내주실 거예요. 머리 뒤 깍지 down and up 쉬고 셋, 하나, 넷, 다섯, 여섯, 짐볼 조일 거예요. 일곱, 여덟, 내전근, 아홉, 복부 더 누르고, 자, 마지막 10, 5초 갈게요. 5, 4, 3, 2, 1. 무릎 구부리고 원위치. 잘하셨어요. 양손 어깨 옆으로 사이드로 펼친 상태에서 척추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자, 무릎이 왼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서 시선은 반대쪽 방향 바라볼 거예요. 정면 거쳐서 둘, 후, 8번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자, 마지막 여덟, 후. 자, 짐볼 위에서 다리 내려놓고 옆으로 돌아서 일어나실 거예요. 자, 엎드린 동작 할 건데요. 이건 조금 어려워요. 이렇게 발을 벽에다가 대셔도 될 것 같아요. 벽 쪽에다 이렇게 대고 진행하셔도 될 것 같고요. 누가 잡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혼자 하시는 분은 이렇게 약간 미끄러지지 않는 매트를 이용하셔가지고 저렇게 삼각형 부위가 짐볼이 꼭 올라갈 수 있도록, 짐볼이 좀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전체가 다 닿으실 거예요. 밀착하실 거예요.
밀착한 상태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매트에다가 발 잘 위치시킬 거예요. 그 상태에서 중심 잘 잡고 천천히 조심히 손을 떼볼 거예요. 이때 손 떼기가 힘드신 분은 그냥 대고 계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대서 차렷할 거예요. 가능한 만큼만 뒤로 젖혀주실 거예요. 기립근 힘. 하나, 둘, 복부 놓고 계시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복부 힘, 일곱, 엉덩이도 힘, 여덟, 날개뼈 내리면서 아홉, 마지막 열, 5, 4, 3, 2, 1. 돌아왔어요. 자, 양손 매트에다가 짚고 살짝 올라오실 거예요. 앞쪽으로. 그 상태에서 다리를 쭉 오른쪽 다리가 길어진다고 생각하면서 위로 끌어올리실 거예요. 하나, 천천히 놨다가 둘, 셋, 넷, 흉곽 닫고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중심 잘 잡으세요. 마지막 열. 자, 날개뼈 채우면서 복부랑 흉곽 꽉 잡은 상태에서 양쪽 다리 가볼게요. 발끝 힘. 하나, 둘, 셋, 넷, 다섯, 끌어올려요. 여섯, 엉덩이 힘, 일곱, 후. 팔꿈치 살짝 구부리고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5초 갈게요. 5, 4, 3, 2, 1. 손으로 밑으로 굴리면서 배 쪽에다가 올려놓고 배 아래에 짐볼 위치한 상태에서 hugging 갈게요. 온몸에 힘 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움직여 주셔도 좋아요. 아홉, 열. 잘해주셨어요.
자, 일어난 상태에서 사이드 스트레치 갈게요. 짐볼 옆에다가 무릎 꿇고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자, 이렇게 가깝게 댈 거예요. 허벅지 쪽 옆에 허벅지. 자, 오른쪽 다리 길게 뻗은 상태에서 왼쪽 손으로 매트 집을 거예요. 이때 집으셔도 되고요. 짐볼이 좀 작으시면 플랭크 자세로 하셔도 돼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손 머리 위로 쭉 보내면서 팔 길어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올 거예요. 반대쪽 갈게요. 자, 짐볼이랑 허벅지랑 가깝게 놓고 반대쪽 다리는 예쁘게 뻗은 상태에서 매트에다 손 집으면서 조심히 후, 손 길게 뻗으면서 스트레칭. 이때 좀 가능하신 분은 플랭크 자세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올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허벅지, 앞벅지 스트레칭 들어갈 건데요. 일단 정면에서 다리 모양 보여줄게요. 이렇게 한쪽 다리를 이렇게 무릎 쪽, 허벅지 쪽에다가 숫자 4 모양 만들 거예요. 자, 이제 오른쪽 다리를요. 발등을 짐볼에 닿게 이렇게 가깝게 올려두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왼쪽 다리를 세운 상태에서 양손으로 매트 짚고 아까와 같이 동일하게 숫자 4 모양 만들었어요. 상태에서 조심히 중심 잘 잡고 일어나셔야 돼요. 양손으로 받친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뒤로 이렇게 뒤로 기울이실 거예요. 헉, 엄청 아파요. 하나, 둘, 가능한 만큼만 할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앞벅지가 찢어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 자, 반대쪽 들어갈게요. 이렇게 왼쪽 발등을 짐볼 쪽에다 갖다 대고 최대한 짐볼이랑 무릎이랑 가까워질 수 있도록 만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다리를 매트에 짚고 숫자 4 모양 만들어서 무릎 접어서 발목이랑 무릎이랑 같이 붙여놨어요. 조심히 일어난 상태에서 자, 양손 짐볼 갖다 대고 팔꿈치 구부리면서 뒤로 기울이실 거예요. 하나, 둘, 엄청 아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올게요. 짐볼 조심히 풀어가지고, 자, 마지막으로 흉추 쪽 등 스트레칭 들어갈 거예요. 성큼성큼 앞으로 가면서 등 쪽이 이렇게 등 전체가 짐볼이 닿을 수 있을 만큼 내려가실 거예요. 두 다리는 가능한 만큼 펴고 양손으로 만세하셔도 괜찮고 이렇게 머리 뒤로 깍지로 받쳐주셔도 좋아요. 자, 상체 힘 풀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머리 뒤로 깍지 끼고 천천히 조심히 올라오면서 발을 성큼성큼 원위치로 가지고 오면서 앉으실 거예요. 오늘 정말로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